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 하고 그 다음에 시황 간단하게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가 오늘 거래량이 230만 주 정도 거래가 되면서 오늘 하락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하락 원인은 특별하게 이슈가 나온 것은 없고, 오래간만에 기관들이 20만 주 이상 차익 실현 매물이 오늘 나와서 좀 하락이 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4만원 이하에서부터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해오다가 엊그저께 이제 6만원대 부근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익이 한 50% 정도 수익이 난 그러한 기관 투자자들이 20만 주가 오늘 일시적으로 나와서 좀 하락이 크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MR 파트너스가 2천억대 투자를 지금 진행을 할 예정인데, 다음 주 목요일이면 11월 13일이죠. 이때 이제 납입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납입일이 중요하다. 납입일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황을 점검할게요. 오늘 코스피가 0.5% 상승 마감입니다. 강보합 마감입니다. 상승 종목은 633개, 하락 종목은 267개죠. 외국인들이 1조 7천억 매도가 나왔어요. 기관들이 8,300억 매수가 들어왔고, 그래서 외국인들이 오늘 많이 파는 종목들이 좀 하락이 좀 제법 나왔어요. 반면에 기관들이 좀 매수한 종목들은 좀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약 보합 마감입니다. 0.41% 하락 마감이고, 상승 종목은 854개, 하락 종목 777개. 오늘 외국인들이 1,100억 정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코스피하고 코스닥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매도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본격적인 하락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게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죠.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하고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시장 주도주로 자리매김했다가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추가로 뭐 상승이 나온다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좀 횡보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횡보만 보여도 지금 시장 유동자금이 80조가 넘기 때문에 그런 자금들이 특히 이제 바이오 종목 쪽으로 유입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바이오 장세가 11월, 12월 달 바이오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알테오젠도 오늘 좀 상승을 했고 차트가 좋아요. 우상향 중이다. 그래서 이렇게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면은 또 HLB도 상승이 나오고, HLB가 오늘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오늘 이제 로봇 관련주가 하락폭이 좀 컸죠. 그다음에 원전 관련주도 좀 하락이 나왔고, 그래서 오늘은 로봇 관련주, 원전 관련주에서 특히 이제 외국인들 매도가 많이 나왔다. 반면에 이제 기관들이 특히 SK 하이닉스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오늘 매수를 많이 했죠. 60만 주, 60만 주. 최근에 계속해서 기관들이 SK 하이닉스를 매수를 하고 있어요. 반면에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외국인들이 차익 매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수는 없다. 그래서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HLB를 보도록 할게요. 자, HLB를 보시면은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10만 주 매도가 나왔고 기관들이 20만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기관들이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60만 주, 70만 주 이렇게 순매수를 하다가 오늘 그 중에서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 그래서 기관들도 이렇게 좀 단타치는 기관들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4만원 이하에서 6만원대까지 근 50%가 상승이 나왔잖아요, 단기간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에서 산 기관들이 오늘 일시적으로 수익 실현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단기 매물이 소화가 되면은 주가는 다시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잔고 현황을 한번 볼게요. 11월 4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공매도 잔고가 어마무시하게 늘어났다. 보시면은 650만 주까지 늘어났습니다. 650만 주. 이게 이제 700만 주까지 늘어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이렇게 작정을 하고 지금 덤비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이렇게 작정을 하고 덤비기 때문에 이게 자꾸 악성 루머들, 악성 찌라시들이 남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LMR 파트너스에 2천억대 투자를 한다는 그 공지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자, 이번에 이제 총액이 얼마냐? 1698억이죠. 정관상 잔여 발행 한도가 2천억대였는데 거의 한도를 꽉 채워서 이번에 투자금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금의 조달의 목적이 299억은 운영자금 회사를 운영하는데 돈이 들어가니까 지금 이제 뭐 이익이 이렇게 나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HLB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운영자금이 필요하니까 일단 299억 정도는 운영자금으로 쓰는 거고, 1698억, 약 1700억은 타법인 증권취득, 이거는 이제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유상증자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이 금액으로. 그래서 그쪽으로만 쓸 수 있다. 이 1700억은 임상이나 그 다음에 상업화, 리버방향 간암 치료제, 단감암 치료제 이런데 미국 시장을 별도로 해가지고 상업화 하는데 이 자금을 쓴다. 그 외에는 별도로 이 금액은 쓸 수가 없어요. 다른 용도로 쓸 수가 없다. 그렇게 이제 못 박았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채 이율은 5%. 지금 미 연준 기준금리가 4%니까 거기다 1 플러스 1% 해가지고 이렇게 이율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납입일이에요. 아직 돈 입금 안 됐습니다. LMR 파트너스에서 아직 입금 안 됐어요. 납입일, 일단 납입일이 언제냐? 11월 13일이에요. 11월 13일. 그래서 11월 13일이 다음 주 목요일이란 말이에요. 목요일이니까 시간이 남았으니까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이제 자꾸 악성 루머를 퍼뜨려서 LMR 파트너스가 뭐 실질적으로 투자를 하겠냐, 이거 납입일 연기된다, 막 그런 식으로 또 루머를 자꾸 퍼뜨린단 말이에요. 왜? 있지도 없는 내용들을 자꾸 퍼뜨려 가지고 주가를 하락시키려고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그런 식의 이제 루머를 퍼뜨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 LMR 파트너스가 이 회사가 이 정도의 투자 결정을 할 정도면은 회사에 제가 보기에는 2주에 3주 정도 방문을 해가지고 꼼꼼히 리버병용 간암치료제 신약에 대해서 꼼꼼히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진행 상황 보고, 항서제약에서 지금 6개월치 이상 데이터를 취합해가지고 이번 12월 달에 재허가 신청한대잖아요. 그런 것까지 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조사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 투자 결정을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와가지고 뭐 납입일이 다음 주인데 납입일 돼가지고 또 연기를 한다. 이거는 상당히 맞지도 않고 제가 보기에는 아니다. 납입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650만 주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지금 하방으로 공매를 쳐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악성 루머를 퍼뜨려가지고 이런 것까지 건드려서 뭐 연기가 될 것이다, 막 이런 식의 루머를 퍼뜨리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라. 이거 납입일 날 입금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 차트상 여기서 4만원 이하에서 한 달 이상, 한 달 반 정도 바닥을 찍다가 주가가 6만원 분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50%의 수익이 발생했다. 그래서 밑에서 바닥에서 최근에 매수한 기관들이 일시적으로 20만 주를 매도를 친 거예요. 그래서 단기 수익을 챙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단타다 단타. 근데 이제 앞으로의 매물이 계속해서 나올 거냐, 매물이 뭐 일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12월 달, 여러분들 12월 달이 리버병용 관암제 재허가 신청 일이잖아요. 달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한 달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11월, 12월 굉장히 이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바빠요, 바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공매도 헤지펀드들도 바쁘고, 그리고 이제 큰 손들도 계속해서 매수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주가가 제가 보기에는 다시 우상향을 타면서 이게 급등 랠리를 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어차피 지금 리버 복용 간암 치료제는 제가 신청은 12월 달에 할 거고, 항서제약에서 6개월치 데이터를 지금 순조롭게 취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LMR 파트너에서 이렇게 투자 결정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계속해서 다가오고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지금 12월 초면은 12월 초 있잖아요. 12월 초면은 6개월치 데이터가 취합이 됩니다. 여러분들 6개월치 데이터를 취합을 해가지고 항서제약에서 12월 초에 할 수도 있고 12월 중순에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시간은 계속해서 가고, 공매 헤지펀드들은 650만 주라는 어마어마한 잔고를 이렇게 쌓아놨는데 이거 언제 환매수에서 상환하냐 이거지. 그래서 숏 커버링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오면은 숏 커버링 들어와 버려요. 그러면 주가 급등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조정 여러분들 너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요. 1차 목표가 찍고 조정 나왔다가 다시 2차 목표 랠리가 나올 것이다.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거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높으니까 이 목표가 받아가시고 문자 리딩 신청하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은 11월, 12월 지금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멘탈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왼쪽 상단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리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